요리사인 은희 씨는 새로운 요리를 만들 때마다 언니들에게 평가를 받는다. 함께 모여 음식 관련 일을 하는 세 자매. 긴급 회의를 연 다음 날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 부모님이 계신 대전으로 향한다. 결혼 40주년을 맞는 부모님을 위해 그동안 갈고 닦은 요리 실력을 선보이기로 한 것이다. 첫째 수정 씨는 전골을, 막내 은희 씨는 몇 가지 양식을 만들어 솜씨를 뽐내고 윤정 씨는 상차림을 맡았다. 세 자매 합동작품 앞에 식구들이 모여 앉았다.
고맙다, 너들 애썼다.
깨라도 예.
잔치가 시작됐다.
축하드려요.
고맙다.
사랑해요.
건강해라, 건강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식구들은 모두 감격했다. 부모님의 결혼 40주년이 기쁘고 상을 차린 세 자매의 정성이 놀랍다.
아이고, 엄마 아빠 이거 드실 그릇이 없네요.
아빠부터 드리고 조금만 줘.
엄마랑 아빠랑 가운데다 놓고 같이 드세요.
그러자. 그러자. 자, 여보.
막내딸 은희 씨는 바닷가재 구이를 만들었다. 바닷가재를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어머니를 위한 특별 요리다.
형부도 좀 줘라.
한번 드세요.
부모님 얼굴에 기쁨이 대견함이 어린다.
엄마 드셨어요?
쫀득거린다.
네.
맛있다.
그냥 이거 소스. 맛있다.
세 자매에게도 아주 특별한 날이다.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부모님, 사랑의 식탁으로 조금이라도 보답할 수 있었다. 작업실로 돌아온 후 자매들은 각자 바빠졌다. 오늘은 둘째 윤정 씨가 작업실을 전세냈다.
약간 괜찮죠? 사실 연명해서
잡지 촬영을 하는 날.
앉은 것처럼 살짝 틀고 이쪽에 의자를 이쪽에 넣고요.
윤정 씨는 촬영할 음식의 요리와 스타일을 맡았다.
여기에 숄 같은 거 하나 살짝 걸 거고요. 여기 이제 제가 음식하고 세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식사하는 진짜 기분으로. <laughs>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해야 한다.
요거 아니면 두 개 중에 하나로 가려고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약간 디너니까 좀 럭셔리해 보이고.
네. 어.
딱 확.
그릇은 가장 중요한 소품이다. 오랫동안 사모은 그릇을 놓기도 하고 모자란 게 있으면 그릇 가게에서 협찬을 받아오기도 한다.
이제 음식을 만들 차례다. 오늘 촬영할 음식은 각종 샐러드. 샐러드는 가장 기본적인 음식이지만 그래서 더욱 촬영이 어렵다. 소스에 버무릴 때도 접시에 담을 때도 조심스럽다. 촬영을 할 때 음식만 만드는 사람이 있고 스타일만 담당하는 사람도 있지만 윤정 씨는 그 둘을 동시에 해낸다. 요리보다 담는 방법이 더 까다로울 때가 많은데 음식마다 담는 법이 다 다르다.
담을 때 샐러드 담는 게 되게 어려워요.
왜요?
좀 자연스러워 보이면서 자연스러워 보여야 되니까요. 또 재료가 다 보여야 되잖아요. 어떤 재료가 다 들어갔는지.
완성된 샐러드를 식탁 위에 올린 후 다시 한번 전체적인 분위기를 점검한다. 과일 샐러드가 주인공이지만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는 배경도 중요하다. 샐러드 옆에 물컵을 두기로 했는데 물이 튀지 않도록 젓가락에 따르는 게 요령이다. 대학에서 식품 영양학을 전공한 윤정 씨는 졸업 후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됐다. 생각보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일이어서 한식과 양식을 따로 공부했고 제과와 빵, 떡 만들기, 꽃꽂이까지 배웠다. 9년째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자신은 배움의 여정에 있다고 생각한다. 그동안 세 자매가 만든 요리들이 벽에 걸린 사진 속에 담겨 있다. 기나긴 잡지 촬영이 끝난 후
오이. 좋아, 좋아.
작업실에 온 수정 씨가 냉장고를 뒤지기 시작했다. 촬영 후에 남은 자투리 채소들이 눈에 들어온 것이다. 맏언니인 수정 씨는 세 자매 중에서 가장 알뜰살뜰하다. 음식 재료들을 넘치지 않게 사려고 노력하고 또 아무리 적게 남아도 그냥 버리는 법이 없다.
남는 재료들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요긴하게 쓴다.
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 이걸로 팩하게, 팩. <laughs> 어.
팩? 진짜로?
아니 이거 다 막 짜투리 남은 것들.
꿀도 좀 넣었냐?
뭐야? 도대체 꿀 너무 촉촉하지?
꿀 좀 빼줘봐.
뭐 먹는 거야?
큰언니가 팩을 만든다는 소리에 윤정 씨와 은희 씨가 덩달아 신바람이 났다.
우유, 달걀, 노른자.
들어가는데 좀 방해되지 않을까?
어머.
꿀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언니도 땡을
됐어요, 됐어, 됐어. 그만, 그만. 너무 많어. 꿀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
언니 내 거 이거
수정 씨의 투명한 피부 비결 중 하나가 이 천연 팩이다.
이거 보니까 찌까지
잘해줘.
혹시 그 보라색
아우 차가워. <laughs>
천연 팩이 비싼 화장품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다고 믿는 큰언니 덕에 동생들이 호사를 누린다.
시원하지?
아우 시원해라. 아우 시원하다.
둘째 윤정 씨의 웃음보가 터졌다.
<laughs> 잠깐만요. 아니 너무 웃겨. 위에서 막 찍고 계시는.
눈을 그냥 감고 있어.
임무를 다한 수정 씨가 자신의 얼굴을 막내에게 맡긴다.
어우, 시원하다.
나는 이렇게 금방 먹을래 그냥. 아이고 그냥 언니는 하루 종일 걸려.
뭔가 막 눈 위에 발리는 것 같은데?
안 발렸어.
그래? 자, 우선.
여자들이 모여있다 보니 관심사도 비슷하기 마련인데 깨끗한 피부는 그녀들 모두의 소원이다.
언니도 강아지 포즈 아니야? 손. <laughs> 네.
손등까지 세심하게 발라준 은희 씨가 자리로 돌아갔다. 그런데 뜻밖에도 큰언니의 잔소리가 쏟아진다.
왜 그냥 코는 왜 안 발랐어?
참어 그냥 코 됐어.
코에 각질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아니 저까지 어떻게 가? 저 남신 형님이 옆에서 이렇게 좀 발라줘 대충. 자.
되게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막 아 시원하다 진짜.
야 좋다 좋아.
등허리는 따뜻하고.
바닥이 근데 불을 껐죠.
그러게 점점 바닥이 식고 있는 것 같아. 왜 그랬어?
식어가고 있는 것 같다.
바닥 불 좀 켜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다리
여자들끼리의 수다도 즐겁고 오랜만에 맛보는 여유도 즐겁다. 며칠 후 일을 모두 끝냈는데 수정 씨와 은희 씨가 작업실에 남았다. 오늘 밤 작업실에서 귀한 손님을 만날 약속이 있다.
이럴 때 요리사인 은희 씨는 음식 담당이다.
너무 겸손한데.
복잡하고 번거로운 요리 대신 손님이 좋아하는 스테이크를 선택했다. 요리하는 동생을 지켜보는 일이 수정 씨는 참 좋다.
대장 이제 이 정도만 해놔.
향이 확 난다.
그치?
음.
내가 담아야지.
이렇게 은희 요리하고 있는 거 구경하는 거 되게 재밌어요.
언니도 요리하면서 그래.
혼자서? 아니 근데요.
꼼지락꼼지락 이래.
은희가 요리하는 거 보면 혼자서 이렇게 막 보면서 이렇게 하고 어쩌지 혼자 중얼중얼. <laughs> 진짜 재료랑 대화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 이쁘게 잘 썰어졌네 막 이러고.
정말 재료랑 대화를 하세요?
아, 근데 사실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좀, 예, 맞아요.
예.
어떤 얘기를 나눠요?
오늘도 막 보고, 아, 너 참 이쁘게 생겼다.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이렇게 마늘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이쁘게 올려놔야지. 막 이러면서.
거의 재료를 무슨 뭐 애인화해서 막 그런 거야?
네, 네.
막 연애를 막 아니.
애인을 먹어? <laughs> 그건 아니.
<laughs> 아니지 이쁘게 해가지고.
준비가 거의 끝났다.
은희야!
춥지?
척추 척추.
은희 씨가 오매불망 기다리던 손님이 찾아왔다.
선물.
어린 시절부터 실과 바늘처럼 붙어 다니던 단짝 친구다.
12월 31일 날 사인 받아놓은 거야. 좋아, 왔어?
언니 깨끗하고 와.
언니! 언니 잘 지냈어요?
더 이뻐졌네.
응? 나? 살 빠졌어. 힘들어갖고.
야, 너 진짜 말랐다.
왜? 나 많이 말랐지?
웬일이야?
은희 씨의 친구 박주아 씨는 아나운서다.
식욕이 없어. 근데 화면에서는 왜 그런 거야?
정신없이 바빠지면 자주 볼 수 없지만 언제 어디서 만나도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보석 같은 벗이다.
한 15% 부어나오고. 그러니까. 오늘 저녁 그냥 찔끔 간단하게. 은희야, 이거 어디 살이야?
이거 안심.
안심?
응.
아예 두꺼운 걸 사? 난 얇은 거 쓰거든?
요리에 관심이 많은 박주아 씨는 은희 씨에게 배우는 것들이 많다.
그래? 너무 얇으면 좀 맛이 없잖아.
만들었어.
그래서
고기를 굽는 방법은 몇 번이나 배웠고 고기 위에 올릴 감자를 함께 만들어 보기로 했다.
굽는 게 아니야.
엄마야, 잠깐만.
감자를 얇게 썰어 꽃잎처럼 포개 구우면 완성이다.
서로 막 안 다친 거 없는 척으로 해줘. 나는 접시 따뜻하게 나오면 막 대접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요리 방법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정성을 다한다. 스테이크를 놓을 접시도 일부러 오븐에 데웠다.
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겁다.
아이고, 조심해야 돼.
장갑 2개 꺼내고 있잖아.
아하하하. 그냥 만지는 게 아니구나.
이거 진짜 뜨거워.
오븐에서 나온 거잖아.
너무 멀지 않게 해주세요.
네, 선생님.
이거.
이게 맨날 해주는 거 받아 먹을 때는 생각 없이 그냥 아, 접시가 따뜻하네 그랬는데 도와주려니까 접시가 따뜻한 게 아니고 뜨겁다는 걸 알게 되는구나.
진짜 뜨거워.
뜨거워.
그래야지 손님한테 나가면 그래도 금방 식으니까.
요리를 배운 은희 씨가 가장 즐거운 때는 바로 이런 때다.
자.
이게 언니 감자 하나 올라갔을 뿐인데 너무 달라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다.
고기 위에 뿌려놓은 거 몰라?
드디어 스테이크가 완성됐다. 고급 레스토랑이 부럽지 않은 분위기로 만들어주고 싶다.
이제 조금만 줘야지.
그래서 스테이크와 어울리는 와인도 준비했다.
백화점은 그건 시즌별로. 아, 버섯이 아까 고기 구운 팬에다 했더니 맛있다.
아, 나 맨날 진짜 김치찌개랑 밥만 먹다가 <laughs> 집에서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다.
웹 디자이너였던 은희 씨가 20대 후반 진로를 바꾸었을 때
괜찮구려, 확실히.
박주아 씨는 내심 놀랐다.
되게 더 맛있더라고.
가장 놀라운 건 유학 결정이었다.
나중에 제가 뉴욕에서 일하고 있을 때 놀러 왔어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아, 얘가 졸업도 어떻게 하고 그러니까 일도 하니까 신기했나 봐요. 그러더니 사실은 너가 유학 가기 전에 얘가 미쳤구나 <laughs> 싶었대요. 근데 차마 친구한테 그렇게 말을 할 수 없어서 그냥 열심히 살다 와 이랬는데 나중에는 이제 어쨌든 적응하고 사니까 그제서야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저도 보니까 그때 약간 좀 정신이 나갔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미쳤구나 아니고 너무 무모하구나 생각은 했었어.
아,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 그냥 너무 그냥
나쁜 의미는 아니고, 그러니까 요리를 하면 잘할 것 같긴 한데 굳이 미국 유학 안 가고 한국에서 해도 잘할 것 같은 애가 뭘 굳이 영어도 못하는데 미국까지 가야 되나.
뭔가 그게 힘들더라.
여자 혼자 미국에서 얼마나 힘들어. 그래서 걱정돼서 연고도 없고. 참 미국 가서 봤을 때는 짠하긴 했었어. 너무 말라가지고, 예, 지금도 말랐는데 너무 말란 거예요.
그랬을 거야.
그리고 막 너무 막 강해진 거예요. 보던 모습 중에 제일 강했던 게 미국에 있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
그랬더니
이제 은희 씨도 안다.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니?
간절하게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늦은 나이, 늦은 결정이란 없다는 것을.
별로 없죠. 딱 묶어가지고 얼굴이 호빵처럼 이렇게 눈.
눈이 쏟아지는 날, 작업실에 출근한 수정 씨가 봉투를 들고 문 앞으로 달려나간다. 문 앞에 어지럽게 놓여있는 쓰레기들이 눈에 밟힌 것이다. 동생들도 있고 스태프들도 있는데 말없이 혼자 치운다.
집 앞 청소는 수정 씨 담당인가 봐요.
예, 제가 이런, 왜냐면 저희 이미지잖아요. 항상 주변 정리 깨끗이 하는 게 저희 항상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좀 위생 문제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막 어쩔 때는 보면은 안 치워져 있고 이렇게 뭔가 막 있으면 이렇게 좀 시킬 때도 있고, 그러면 좀 앞 좀 치워라 이러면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냥 제가 또 다 바쁘니까 또 제가 들어오면서 잠깐 치우면 되니까 치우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눈앞에 보이는 일을 미루지 않는 것, 그것이 작업실 대표 수정 씨의 철칙이다.
이렇게 이런 식인 거 더 두껍게?
근데 그렇게 해서 이거를 하나를 다 넣기는 힘드니까 이걸 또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또 잘라야지.
응.
가능하면 직선이 되게. 이런 식으로 자르면 더 길게 이렇게 쫄쫄쫄 말리지 않을까.
작업실 주방이 바빠졌다. 또다시 파티 음식 주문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빨리 언니 저렇게 놓으면 안 돼. 빨리 레몬즙이나 라임즙을 뿌려줘야 돼 그냥. 갈겨내.
파티 음식을 총괄하는 책임자는 막내 은희 씨다.
요리는 그냥 많이 이제 시작한 거지 다시 오늘.
요리가 시작되면 수정 씨도 꼼짝 않고 음식을 만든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팔이 아프지 팔뚝이?
난 등이 다 아파.
등이 다 아파?
허리랑, 응. 낙인낙이다 또 감아야 되겠네.
최근 수정 씨는 자주 체력의 한계를 느낀다.
근력이 되게 많이 약해졌어요. 나이가 먹을수록 더 운동을 해줘야 된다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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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여기?
그래가지고, 이제 막 밤 늦게까지 일하고 그러면요. 진짜 막 다음날 너무 몸이 힘들어요.
언니가 안마는 잘하는데.
특히 이렇게 이제 연이어서 또 일하는 날 되게 피곤하죠. 막 얘네들 가끔 노약자 취급을 해가지고 <laughs> 삐질라고 할 때도 있는데.
어 언니 누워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고.
이거 자리 혹시 비면 언니 노약자잖아 안 좋아 이러고.
앉아 막 이러고.
파티의 규모에 따라 그리고 참가 인원과 시간대에 따라 음식 메뉴도 달라진다. 이번 파티는 저녁 식사 시간에 열리기 때문에 고기와 생선 요리 몇 가지를 첨가했다. 똑같은 재료를 사용하더라도 은희 씨는 파티 때마다 조금씩 요리법을 달리한다.
썰었어. 아이고 쪼그라들었네.
새우 튀김을 내놓을 때도 있지만 이번에는 소스를 발라 오븐에 구워보았다.
머리까지 같이 있으면 예뻐가지고 머리채 그 껍질을 벗겨서 위에 이쑤시개로 내장을 제거한 다음에 여기 위에 파랗게 보이는 게 허브 버터거든요. 그러니까 버터인데 거기다가 마늘하고 파슬리 같은 걸 다져가지고 잘 혼합해 놓은 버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얹어가지고 조금씩 얹어서 구운 거예요. 안타깝다 진짜.
요리법을 달리할 때마다 반드시 평가를 받는다.
이거 쬐끄만 걸로.
그래서
입맛이 예민한 큰언니 수정 씨가 맛을 본다.
꼬리채? 어때 간은?
소금 좀 간 더 해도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뿌리고 있어 지금.
지적을 받자마자 은희 씨 손이 빨라진다.
주방에서 일이 끝나자마자 수정 씨가 거실로 향한다. 거실에서는 둘째 윤정 씨가 전쟁 중이다.
이 정도?
푸드 스타일리스트인 윤정 씨는 파티 음식의 스타일을 담당한다. 주방에서 막내를 도왔던 큰언니가 또다시 소매를 걷어붙인다.
고마워 언니. 언니가 바쁜데 여기저기 뛰어다니시느라고.
아래다 내려놓을까?
응.
나 이제 저쪽 주방이 거의 끝나가지고.
아, 끝났어?
응, 요리 다 했어.
언니 여기 핑크도 섞을까? 아니, 이렇게 보라로만.
수정 씨는 하시는 일들이 많네요.
<laughs> 전처럼.
안 들어가는 데는 재주가 많아서.
많아요. <laughs> 정말이야.
작업실의 대표라고 해서 수정 씨는 뒷짐지고 구경하는 일이 없다. 더 뛰고 더 노력한다. 파티 시작 4시간 전. 자매들과 스태프들이 도착했다. 파티 현장은 처음으로 문을 여는 가구점. 가구점을 둘러본 윤정 씨가 식탁의 위치와 규모를 파악한다.
젓가락은 저쪽으로.
다행히 가구점이 넓고 음식을 준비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다.
네.
오늘 주문받은 음식의 양은 70인분. 은희 씨는 넉넉하게 100인분 정도를 준비했다. 이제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이다. 수정 씨와 은희 씨가 주방에서 부지런히 움직이는 동안 윤정 씨가 식탁을 준비한다. 본격적으로 음식을 만들기 시작한다. 고기와 생선 요리를 포함해 몇 가지는 작업실에서 만들어 왔지만 대부분의 음식은 현장에서 직접 만든다. 기본 재료들은 이미 손질해 왔으니 얼마나 빨리, 얼마나 예쁘게 만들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 그리고 손으로 간편하게 집어먹을 수 있도록 가능한 한 작은 크기로 만들어야 한다.
퀘사디아가 빨리 데워져야겠다. 지금 몇 시지?
미리 완성해오면 좀 더 일이 쉬워질 수도 있다. 하지만 그만큼 맛이 달라질 것이다.
핑거푸드잖아요, 거의. 근데 미리 다 만들어 놓은 것보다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얹으니까 훨씬 더 이렇게 뭐라고 먹음직스럽고 신선해 보이고 좋아요. 그래서 약간 공정은 복잡하긴 한데 일단 맛이 틀리니까 예, 그거는 감수해야죠.
냄새 괜찮지?
저녁 식사 시간이기 때문에 국물 있는 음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홍합 요리를 하기로 했다.
우리나라 그 겨울철에 홍합이 잘 나오고 제철이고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홍합탕 아시죠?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하는 거.
못 찾아.
근데 여기는 저는 서양식으로 해서 화이트 와인을 넣어요. 다
오늘 요리 중 가장 간단한 음식이지만 가장 반응이 좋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음식이기도 하다.
만나네, 만나.
주방에서 음식이 완성되면 윤정 씨가 식탁 위에 올린다.
아, 드세요.
먼저 앙증맞은 케이크들을 차곡차곡 쌓은 후 다른 음식들을 놓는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개업식이 시작되자마자 손님들이 몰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맛있게 먹어주는 모습이 고맙기만 했는데 윤정 씨는 점점 불안해진다. 예상보다 인원이 너무 많다.
있잖아. 국물이 너무 없다. 그게 다야? 홍합?
어, 어, 어.
홍합 없어?
없다고 했잖아, 내가.
언니 소스 없어? 좀 소스가 부족하더라.
소스 있지.
그 소스 좀 줘.
거기 소스 있다던데 그릇.
아니, 없어. 다 부었어.
30분도 지나지 않았는데 식탁 위의 음식들이 거의 동이 나고 말았다.
그리고 피클. 피클 좀 빨리 좀 줘. 피클.
피클은 저쪽에 버리고.
피클 어디 있는지 못 찾아가지고 지금 못 그냥 피클 좀 줄래?
나 모르겠어.
피클. 저기.
당황한 자매들이 우왕좌왕 어쩔 줄을 모른다.
내게 제일 인기 많은 거 아니야, 이따가? 맛있다, 오뎅. 내가 한 것 좀 봐줘.
찾고 있잖아, 지금.
찾고 있잖아 지금.
이것도 한 거잖아, 이거.
이것도 언니가 한 거야?
아, 그래?
화이트 와인.
이따가 소스 더 드릴게요. 저도 가끔 그래요.
윤정아, 얼른 가 이제.
아, 그럴까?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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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